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의 점 얘는요, 다음과 같은 규칙을 만족한대요. 먼저 x좌표와 y좌표를 곱했더니 양수이고요. 만약에 x좌표가 더 크면 y는 x대칭. 마찬가지로 xy좌표를 곱했더니 양수인데 이번에 y좌표가 크면 x축 대칭을 하라고 했고요. x좌표와 y좌표를 곱했더니 음수이면 얘는 y축 대칭을 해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P1의 좌표가 요거일 때, 자, 3,2가 되겠죠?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네. 곱했더니 양수고 x좌표가 더 크니까 y는 x대칭 2,3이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 여기 나와 있는 거. 자, 곱했더니 양수인데 이번에 y좌표가 더 크죠? 그러면 x축 대칭. 그럼 y의 부호가 바뀌겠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다시 곱했더니 음수입니다. 음수면 여기 있네요. y축 대칭. 그러면 x좌표의 부호가 바뀌겠습니다. 다시 곱했더니 양수인데 이번에 x좌표가 더 크니까 다시 또 y는 x대칭. 계속 도네요. 이렇게 순서대로 돌고 있습니다. 곱했더니 양수인데 y좌표가 크니까 이번엔 x축 대칭. 그럼 y의 부호가 바뀌고요. 다시 곱했더니 음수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y축 대칭 해달라라고 했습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왔네요. 그럼 지금 여기에 있는 요놈이요. 지금 현재 얘가 x1, y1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얘가 x2, y2 이렇게 되겠습니다. 3, 4, 5, 6 이렇게 돼서 6번 계속 돕니다. 아, 주기가 6이네요. 6입니다. 이렇게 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50번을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50이라는 놈은요, 6, 8에 48 나누기 2가 되니까 결국 이놈은 두 번째랑 똑같다. 즉 10x 50 플러스 y의 50은 결국 50은 나머지가 이제 6을 할 때 2였으니까 x2랑 똑같고 여기는 y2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x2가 이제 2니까요. 곱하면 20이고요. y2가 3이니까요. 더해주면 네, 23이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